채우지 않아도 삶에 스며드는 축복, 정애리 저. 이번에는 기다려주고 믿어주기 읽어드릴게요. 반려견 호야가 대사를 외우나요? 식탁에 앉아 대본을 보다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호야가 냉큼 올라앉았어요. 녹화 전날이면 간혹 벌어지는 풍경입니다. 촬영장에 가면서 대사를 외워가는 것은 군인이 전장에 총을 가져가는 것과 같겠죠. 사십 년 넘게 연기를 했고 많은 작품들을 했으니 얼마나 많은 대사들을 외웠을까요? 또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을 지웠을까요? 연기자를 만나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대사를 어떻게 외우세요? 입니다. 누구는 웃으며 얘기하죠. 입금되면 다 외워요. <laughs> 정말 웃자고 하는 얘기죠. 입금되면 외워진다고 해도 저절로 되는 건 아니니까요. 정말 한참 대사를 외워야 할 때는 손으로 써서 외우기도 하고, 양이 너무 많을 때에는 학창시절 시험 전에 그랬던 것처럼 머리에 대본을 대고 자면 다 외워지면 좋겠다 싶기도 했었죠. 전역한 남자들이 가끔 다시 징집되는 꿈을 꾸었다는 것처럼 대사를 다 못 외웠는데 연극 무대에 막이 오르는 꿈을 꾼 적도 있습니다. 다 재밌는 추억이네요. 이제는 그 정도로 엄청난 대사가 내게 주어지는 일이 흔하지도 않고 또 나름의 구력이 생기기도 했으니까요. 어쨌든 감사하게도 나는 대사를 잘 외우는 편입니다. 간혹 부담스럽게 컴퓨터라는 별칭을 갖기도 했고요. 그러니 준비를 더 철저히 할 수밖에요. 나야 연기자이니 당연히 대사 외우기가 시작이지만 다른 이들도 자기의 역할을 위해서 각자가 지녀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준비하고 시행해 나가는 과정이 다 쉽지만은 않지요. 그럴 때 누군가 나에게 신뢰를 보내주면 우리는 가진 능력을 더 잘 발휘하기도 합니다. 신뢰, 칭찬만 고래를 춤추게 할까요? 신뢰도 우리를 춤추게 합니다. 기다려주고 믿어주기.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덕목입니다. 당연히 호야는 대사를 한마디도 외워주지는 못했습니다. <laughs> 제가 반려견 호야랑 같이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진짜 음, 제가 대사를 외우려고 앉아있으면 하여간 늘 옆에 오거나 이제 이래요. 음, 저희는 뭐 이제 연기자니까 평생 대사를 외워왔죠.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고 살 것이고, 많은 양을 이제 외워야 되니까. 그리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잘 외우는 편이기도 해서 그런지 어쨌든 아, 이, 이 아침에 이제 녹화하러 가면 어, 제가 양이 많으면 스태프들이 어, 오늘 빨리 끝나겠다 이제 이런 식의 얘기를 <laughs> 농담처럼 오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저에 대한 신뢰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막 어떤 때는 갑자기 외워야 되고 너무 많은 양에 이걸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도 어, 스태프들이 당연히 나를 믿고 기다릴 텐데 내가 대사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안 되는 거다라는 생각이, 그게 진짜 압박이 올 때도 있지만 그래서 그러니까 더 잘 준비를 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연기를 하는 사람이고 당연히 대사라는 그런 어떤 이제 그걸 가지고 외우는 사람이니까 이걸로 표현을 하긴 했지만, 음, 믿어주는 게 생각보다 진짜 사람을 잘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 능력을 충분히 그러니까 할 수 있는데 왜 우리 어렸을 때 쉽게 얘기해서 어, 공부하려고 했는데 공부해라 이러면 하기 싫어서 안 한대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그냥 믿어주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도, 그리고 이제 아이들한테도 뭐 신발 신기고 막 이러는 거예요. 꼬맹이들 가르칠 때도 이렇게 자꾸 이제 신어보게 하면 자기가 믿어서 이렇게 하는데 엄마들은 답답하니까 자기가 그 못 기다리고 얼른 신겨줘 버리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그 자립심이 자꾸 없어지는 것처럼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조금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거, 신뢰해주는 거, 진짜 요즘은 빠른 시간 안에 결판이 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요. 믿어주는 거. 말 이렇게 한마디 하고 싶지만 잠깐 참아주는 거. 그리고 경험이 많고 잘하는 사람들이 그거 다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내버려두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빨리 내가 그냥 끝내버려서 해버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나가는데 믿어주고 좀 기다려주는 거, 그거 잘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끔 저도 그게 부러워요. 그래서 아, 맞아. 나도 좀 더 저렇게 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어, 우리 같은 시니어들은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걸 잘하면 잘 따라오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믿어주고 조금 기다려줘 봅시다. 아마 누군가도 우리한테 분명히 그러고 살았을 거예요. 우리 부모들도 그랬고 우리 지인들도 그랬고 나를 음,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의 우리가 있는 거니까 나도 또 이렇게 믿어주고 기다려주기 잘 좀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호야가 무슨 대사를 외워주겠어요. 그냥 하는 소리지. 예. 그러나 그런 양념 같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으니까 그것도 누려가면서 믿어주고 기다려줍시다.